안녕하세요, 태공입니다. 오늘은 묘지감정 7번째 요도란 무엇인가, 요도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현장을 보면서 한번 살펴보시게요.
그래서도 봉우리는 봉우리가 높으니까 이 봉우리가 이렇게 해서 저 산소 있는 데서 요리 봉우리 가잖아요. 예, 요리 가는데 이 봉우리에서 저렇게 각도를 틀려면은,
나무 여섯 개
요 짝대기가 있어야 저렇게 틀겠잖아요. 이것을 오늘 보셔야 돼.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밀어주는 짝대기다. 이 밀어준다는 이야기는 기운이 내려온다는 이야기예요? 올라간다는 이야기예요?
올라간다는 이야기.
<laughs> 우리 풍수지리학적으로 그렇잖아요. 저 기운을 우리가 받아먹는 게 아니고 할아버지 이것들이 기운을 빨려 나간다. 풍수지리학적으로 그렇게 봐요. 그래서 이제 여기는 요도다. 요도. 그래서 요도에 따른 뭐 쓰냐 하면은 저 차 있는 데가 결인이 됐다면은, 자연적으로 한번 결인이 됐다면은 그 밑에는 쓸 수 있어요. 근데 저것은 지금 자연 결인이 아니고 사람들이 그 잘라놓은 거잖아요. 우리가 봤을 때는. 그래서 여기는 요도상에 있다. 첫째는 요도상에 있고, 두 번째는 여기서 불어오는 바람이 나무가 없어서 그러지, 나무가 없던 바람이 이렇게 바로 치고 올라가겠잖아요. 그래 여기는 지금 바람길이가 있어. 그렇잖아요. 그래서 이제
여기 땅이네.
두 가지. 여기는 결정적인 그 흠은 그것이에요. 요도가 있고 바람길이가 있고. 여기는 지금 이렇게 보면은
저거의 산이 없어 버렸다고 보면 저가 저 자체가 없었어.
<laughs>
근데 저런 저리 연결해서 저까지 비가 만약에 간다고 그런다 그러면은
예. 그 다음에 이제 여기는 이렇게 와갖고 자연스럽게 한번 저걸 쌓는 것인가 자연산인가는 몰라도 이 언덕이 싼 것은 아닐 것 같아. 그래서 싼 것이 아니다 하면은 여기서 결인했어요. 여기 숲속에서. 그랬잖아요. 양쪽으로 물이 털었잖아요. 결인이란 것은 물을 터는 거예요. 여기서 용맥을 타고 내려왔던 물이 여기서 양쪽으로 갈라진다. 원래는 결인이 아니고 또 속기라고 그러는데 이제 얼른 쉽게 말해 결인이라고 하게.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가 영담 선생님 그 밭이요. 그래서 이제 여기서 한번 선생님들이 자리를 잡아주라.
여기요, 조금 높은 데 보여요? 높은 데 보이죠? 예. 나 이제 거기로 잡았거든요. 그 근처로. 선생님도 한번 잡아봐. 예.
저기서 이렇게 해갖고 저기서 저리 물을 돌려본 게 그 물이 이쪽으로 떨어지겠어.
예. 그래서 이제 그 우리가 뭐 수맥봉 갖고 다니는 사람들 있잖아요.
예.
우리 공부한 사람들은 수맥봉이 필요가 없어. 그 이렇게 논리적으로 여기는 지금 이렇게 물을 못 털었어. 물을 못 털었다는 이야기는 내도가 없다는 이야기야.
그러니까
내도가 있으면은 내도에서 물을 양쪽으로 털어볼 것인데, 내도가 없으니까 바로 저렇게 물이 저렇게 들어가갖고 지금 제 양반들은 그 거의 물속에 잠겼어.
물속에가 있고 물속에.
물속에 잠겼어.
예, 그런다고 봐.
<laughs> 예. 그래서 예.